안녕하십니까. 차박여행가 뱀블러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그동안 여러가지 사정으로 차박여행을 못했는데 오늘부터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도보여행을 겸한 차박여행을 좀 할 겁니다. 그래서 이 인천에 있는 아라뱃길부터 시작해서 서울을 거쳐서 팔당, 양평, 상주, 낙동강까지 가는 그 국토 종주 자전거길 따라서 쭉 도보여행하면서 필요에 따라서는 좀 차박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첫날로 여기 계양역에서부터 시작하는데요. 여기서부터 일단 오늘은 여의도까지 갈 예정이고, 이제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이렇게 하루하루씩 가면서 귀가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는 팔당 이후라든가 양평 이후 거기부터는 좀 차박을 겸하면서 좀 이 도보여행을 좀 할까 합니다. 앞으로도 계속 좀 쭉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말씀드린 대로 이 국토종주길은 자전거 길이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도보할 수 있는 길도 옆에 대부분 같이 있기 때문에 도보여행하는 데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. 이 구간은 보시는 바와 같이 중간중간에 쉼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로 이제 자전거 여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쉬긴 하지만 참 좋은 환경입니다.
네, 여기는 아나김포 여객 터미널 맞은편인데요. 여기서부터는 잠시 시내에 있는 도로 옆으로 통해서 자전거 길이 나와 있습니다.